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늦은 밤 마지막 막방 하나 찍고 저도 이제 일찍 자려고 합니다. 네, 오늘 제가 그동안 분석하고 주장했던 게 그래도 제대로 했구나 라는 뿌듯한 마음에 언론 기사를 보고서 여러분들께 기사를 소개시켜드리고 자료도 조금 리바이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작업실 너무 마음에 드시죠? 네, 요거 요즘에 제일 좋아하는 게 요거 블랙박스 하나 남는 게 있어가지고 이 아무 그냥 바에다가 맞춰가지고 이렇게, 예, 위에서 보면 요거예요. 요거 이렇게 괜찮죠? 이렇게 되니까 요 장비들, 예, 요게 스위처라는 거예요. 요게 카메라 이렇게 장비, 이게 제일 비싼 거고요. 네, 괜찮죠? 이렇게 위에 카메라 이렇게 다 있고, 네, 쫙 있네요. 노트북도 있고 장비도 있고요. 네, 자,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노도강 이유를 찾았다. 서울경제 대출규제 2030의 직격탄, 서울 외곽 거래 얼어붙고 매물 쌓인다. 자, 제가 매일 아침마다 하루도 안 빼놓고 실거래가 시장방송을 하죠. 국토부 실거래가. 그러면서 최근 지난 일주일 동안은 제가 계속 노도강, 제목에도 노도강을 많이 얘기했을 거예요. 자, 기사는 조금 이따 보고요. 요게 기사인데 빨리 읽어드리려고. 그 전에 이제 이런 거 했죠. 이거 오늘 아침에 해가지고 노도강 왜 일어나. 오늘 실거래가 시장방송도 했어요. 그리고 그냥 일주일 전이니까 이거부터 했어요. 노도강이 위험하다. 이거 했었던 기억나시죠? 자, 요거에 대해서 기사를 보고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확대해서 볼게요. 네. 자, 서울경제 대출규제 2030의 직격탄, 서울 외곽 거래 얼어붙고 매물 쌓인다. 그 인트로 그 화면 그대로예요. 노도강 금관구 2030 세대 집중 매입한 지역 매수세 위축. 그 다음에 근데 갈아타기 수요 많아 급매물 늘지 않을 것, 하락 전환은 아니다. 근데 이걸 누가 주장했는지 누군데 이따 마지막에 나오니까 보세요. 그러면서 여기에 서울 거래량 감소 상위 5개 지역인데 보세요. 도봉구 1등, 강북구 2등, 강서구 3등, 노원구 4등, 중구 5등. 자, 보세요. 노도강이 5등 안에 3개나 들었죠? 그렇잖아요. 그만큼 제가 노도강에 대해서 유의하게 방송했다는 게 딱 신문 기사를 보고서, 아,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눈썰미는 있구나. 실거래가 계속 방송하고서 그냥 데이터만 하지만 이 데이터의 변화를 매일 업데이트하는 거 보면서 뭔가 좀 싸한 거. 노도강 왜 이러지? 과거의 노도강이 아닌데?
자, 보세요. 상승세 둔화 흐름이 6주째 이어진다. 이거 부동산원 데이터겠네요. 노도강 등 외곽에서 보세요. 제가 노도강 계속 강조했더니 노도강 얘기 나오잖아요. 거래량이 급감하고 매물이 쌓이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이게 중저가 지역인데 유독 그 중저가 지역에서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 근데 이 지역은 2030 세대가 집중적으로 매수했던 서울 외곽 아파트들이고 최근 대출 규제로 매수 심리 위축에 직격탄을 받으며 거래 절벽이 심화되고 있다. 보세요. 이걸 여기서 어떤 걸 유추할 수 있냐면 2030이 집중적으로 산 데가 노도강이야. 그런데 대출이 막혀갖고 거래가 확 줄었어. 그러면 결국은 대출로 올려놓은 거 아니야. 이거 가격을. 가격이 200%, 300% 올랐거든요. 한 2, 3년 사이에. 근데 그걸 뭐가 올렸어? 대출이 올렸다고. 대출이. 박대출이라고 기자가 있는데. 아니다. 기자가 아니구나. 국회의원인가? 누구지? 약간 헷갈리네. 하여튼 대출로 올려놓은 노도강이에요. 자, 보세요. 이제 도봉구 예를 들었어요. 도봉구 아파트가 엄청 거래가 줄었고 강북구도 줄었고 노원구도 줄었어요. 보세요. 노도강이죠? 요 세 가지. 서울에서 제가 계속 주장한 게 노도강이었잖아요. 노도강이 바로미터거든. 매물도 빠르게 쌓이고 있다. 도봉구 쌓였고 35.8% 증가했고 노원구 21% 증가했고 강북구도 증가했고. 근데 보세요. 도봉구 35.8%, 노원구 21.6%, 강북구 12.3%. 근데 서울 전체적으로는 이 4.2%밖에 증가 안 했어. 다른 데는 안 늘었어. 근데 노도강에서 왕창 늘었다니까. 물량이, 매물이. 이상하지 않아요? 이거는 대출 의존도가 높은 2030 세대가 매수 비중이 높았던 지역이다. 대출 규제 영향이다. 결국은 순식간에 무너질 수가 있다는 얘기야, 노도강이. 왜? 약간 거품으로 올린 거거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거품으로 대출받아서 사준 사람 없으면은 가격은 유지 못하잖아요. 과도하게 올랐잖아. 다른 노원구 말고 관악구도 그랬다. 금관구. 그다음에 이제 윤지의 114 연구원인데 노도강 금관구는 가장 많이 올랐던 지역이다. 뭐 그래서 세종대처럼 이렇게 한파 영향이 나타나는 거다. 그다음에 도봉구 창동에 어느 공인중개사님인데 대출 규제가 강화되자 관망하는 쪽으로 방향을 틀었다. 너무 올라서 망설였는데 이제 그것도 안 산다. 근데 여기서 보세요. 김학렬 빠숑 있죠, 빠숑. 근데 매도 매수자 힘겨루기 하다가 지금 딱 거래가 눈치 보기로 거래가 줄었는데, 근데 여기는 상급지로 이동하려는 갈아타기 수요가 많아서 급매물이 늘어날 여지는 크지 않기 때문에 단기간 조정에 그치고 앞으로 10년이고 1000년이고 만년이고 오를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전에 한번 청년이여 당장 집부터 사라면 그래갖고 더 나중에 2030 이제 금융 노예되고 한 2, 3년 아파트 빠지고 그러면 이제 진짜 극단적인 선택하는 한강 항렬 이어지고 막 그러면은 아마 내가 37명 정도가 빠숑한테 달려가갖고 멱살 잡고 그럴지도 모르겠어. 가장 선두에 섰던 사람이 빠숑이거든요. 2030한테 집 사라고 그러고. 근데 제가 영상도 몇 번 올렸었죠.
위험성도 얘기해야 된대요. 왜냐면 물론 6개월 1년 오를 수 있지. 빠숑이 사라고 그래가지고. 근데 문제는 7년 동안 빠지면 어떡할 거야. 왜냐면 평균적으로 7.8년 있다 판다니까. 지금 사갖고 6개월 있다 팔면은 어우 대박이다. 먹었다. 좋지. 근데 남는 게 없지. 세금 내면. 부동산이란 거는 6개월 1년 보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5년 후 10년 후에 지금 8년 9개월째 올랐다니까. 우리나라 역대 최장기간 상승이라고. 어쨌든 기사가 이런데 자 보세요. 노도강 왜 이러나. 이거를 제가 일주일 전인가 올리기 시작했어요. 아파트 실거래가 분석을 하면서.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이게 제일 먼저 이게 오늘 아침에 올린 거고, 요게 일주일 전에 노도강이 위험하다. 왜냐면 실거래가, 자 지금부터 얼른 볼게요. 아침에 봤던 거니까. 자, 노도강이 이렇게 올랐어요. 67.9% 올랐어요. 1년 반 만에 작년 1월 달부터 100으로 놓고 보면 노도강이 67% 올랐고, 이것도 좀 이번 달 빠졌어. 그러니까 68% 이상 올랐어. 69% 올랐어. 거의 70% 올랐어. 근데 강남구가 19%밖에 못 올랐어. 강남구에 3배 올랐다고. 3배가 넘게 올랐어. 4배 올랐어. 4배. 3.5배 올랐어. 노도강이. 그 다음에 금강구, 그 다음에 성북구, 동대문구, 중랑구, 은평구. 즉 저가 아파트 위주로 많이 올랐고 고가 아파트 위주로 덜 올랐고 요즘에 조금 오르기 시작해요. 이상하죠? 근데 노도강이 여기서 보면 꺾인 거 보이세요? 꺾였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상하다. 그래서 보면은 9월달과 10월달 보면은 노도강만 빠졌어. 지금 노도강만 20건이면 꽤 된 거예요. 이거. 서초구 용산구는 이제 오른 거야. 꼴등이야 꼴등. 얘네들 강남구, 송파구, 서초구, 용산구 얘네들 꼴등이야. 1년 반을 봤을 때 최근에나 조금 오른 거지. 뭐 키 맞추기 한다 그러나? 뭐 그렇게. 근데 노도강이 빠지는 게 더 심각한 거라고 지금. 시장의 바로미터니까. 그리고 거래를 보면요. 자, 요 까만 게 이번 달이고 노란 거는 지난달이에요. 노원구가 가장 많았어. 노원구, 그 다음에 도봉구, 강북구인데 노원구 잘 보세요. 노원구. 강서구가 314건으로 제일 많고, 그 다음에 <coughs> 노원구가 그 309건이에요. 여기 강남구 요거는 자곡동 그거 임대아파트 분양전환 거 그거니까 이거 무시하세요. 이거 빼야 돼. 어쨌든 자, 노원구가 이렇게 많았는데 이번 달 보세요. 이번 달 보면요. 53건이야. 53건. 이번 달. 도봉구 40건이야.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여기 보세요. 도봉구 139건일 때 309건이었어. 그쵸? 그런데 40건에 53건밖에 안 돼. 이거 너무 없지 않아요? 이번 달에? 즉 하락하니까 보통은 요 정도까지 많이 있어야 된다고. 요 정도까지. 그리고 또 특이한 거는 전세는 엄청 많어. 특히 많아요. 특히 다른 데 비해서.
자, 예를 들어서 노원구 거래가 53건이고 강서구가 45건이니까 큰 차이 안 나죠. 그런데 전세거래 건수는 엄청 많어. 즉 매수자가 아이 참자 이번에 그냥 너무 올랐어. 안 사. 그냥 전세 좀 더 살지 뭐. 이렇게 바뀐 걸 수도 있다고. 이 전세 거래량이 늘어난 거 보면 전세 특히 많이 늘어나죠. 매매는 완전히 죽었잖아. 그리고 보조지표는 다 꺾인 거는 얘기했으니까 넘어가고 요걸 볼게요. 그래서 지금 제가 노원구 20개 단지, 도봉구 7개 단지, 강북구 3개 단지 합쳐서 30개로 지수를 만들었죠. 노도강 지수를 만들었다고 그랬어요. 그 중에 1등부터 10등까지의 지표를 보면 지금 이번 달에 거래 신고 안 된 것도 많은데 보세요. 월계시영이 시가총액 1등이에요. 마이너스죠. 상계주공도 6단지도 마이너스죠. 상계보람도 마이너스죠. 그 다음에 상계주공 10단지는 조금 플러스야. 근데 얘는 지난달에 폭락을 한 다음에 이번 달에 잠깐 반등이야. 그러니까 얘도 지금 두 달 전에 비해서는 엄청 폭락한 거예요. 그 다음에 상계주공 3단지는 거래 없어요. 그 다음에 중계그린 폭락. 그 다음에 상계주공 9단지 없어요. 월계 그랑빌 거래 없어요. 상계주공 7단지 마이너스. 보세요. 지금 플러스가 없죠? 상계주공 10단지 요거는 조금 플러스지만 얘는 지난달에 폭락했다니까. 지난달에 여기 폭락했잖아요. 이거 실거래가예요. 단지 평균 시가총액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11등부터 20등까지 노원구 하계장미 마이너스. 그 다음에 월계주공 2단지 없어요. 그 다음에 상계주공 16단지 없어요. 상계주공 2단지 많이 올랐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게 무지개 아파트 마이너스. 상계주공 1단지 없어요. 그 다음에 상계주공 14단지 없어요. 근데 얘는 3개월 전부터 폭락했네. 까만 거. 그리고 이번에 거래가 없더라도 지금 상계주공 11단지는 지난달에 마이너스잖아요. 이번 달에 거래 없어. 학여울 지지난달에 폭락한 다음에 지난달에 약간 했다가, 그러니까 얘도 지금 3개월 전에 비하면 폭락한 거야. 그러니까 거래 없는 거는 그 전부터 빠졌거나 아니면 그 전에 안 빠졌으면 이번 달에 빠지거나 뭔가 심상치 않아요? 노원구. 자, 이제는 도봉구 7개, 강북구 3개. 특히 강북구에는 SK 북한산이 시가총액 100등 안에 드는 아파트예요. 별표가 있어요. 자, 여기에 창동주공 17단지는 뭐 얘 왜 이러니? 얘. 근데 얘 알고 봤더니 5억 6천인데 214% 올랐대요. 최근 5년 동안. 1억이 3억 된 거야. 이해 가세요? 100%면은 더블이잖아요. 214%래. 그러니까 1억이 3억 1,400 된 거라고요. 근데 지금 평균 단가가 5억 6천이래. 근데 보니까 평형이 37.88단지여가지고 엄청 작은 단지네. 그러니까 단지 평균의 전용 면적이 37.88인데 그걸 다 평균을 내보니까 5억 6천이래. 그럼 얘가 214% 오를 정도면 5년 전에 1억 한 7천? 1억 5천? 1억 7천 됐겠네. 1억 7천. 1억 7천이 5억 6천 정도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214% 올랐다는 얘기야. 엄청 오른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야 1억 7천이 한 3억 올랐네? 3억 얼마 올랐네? 3, 4억도 안 오른 거. 야, 강남은 30억이 35억, 5억도 금방 올라. 수익률이 다르죠, 여러분들. 자, 볼게요. 창동주공 없어요, 거래. 그 대신에 지난달에 빠졌어요. 번동주공은 거래 없어요. 창동, 동화, 청솔 없어요. 지난달 보합. 창동주공 3단지 지난달에 올랐고 이번 달에 없어요. 북한산 아이파크 지난달에 보합, 이번 달에 조금 올랐어요. 도봉서원 좀 꽤 올랐네요. 방학 신동아 1단지 없어요. 그 다음에 SK 북한산 급락했어요. 이게 근데 얘가 시가총액 100등 안에 든 거니까 별표가 있는 거는 100등 안에 드는 거예요. 제가 스타지수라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도봉산 한신 급락했어요. 미아 트리베 2단지 뭐 이거는 지난달에 많이 오르고 이번 달에 거래 없어요. 여러분들 신기하죠? 자, 그래서 지금의 시장 상황이 91년이랑 상당히 비슷하다. 조심하세요. 이거 매일 아침마다 말씀드리니까 특별히 안 드릴게요. 이걸 갖다 확대한 게 요거죠. 91년 고점. 2년 전 동월비에서가 6개월 줄고 나서 상투가 왔는데 14개월 연속 폭락을 했다. 근데 지금도 2년 연속, 2년 전 동월비가 6개월 연속 하락인데 지금이 딱 그 6개월째란 말이에요. 상승률 되게 떨어져요. 상승률 보세요. 상승률 떨어져, 거래 줄어. 91년 전이랑 상당히 비슷하다고요. 자, 여기까지 카톡이 와갖고 친구가 내일 뭐 등산 가는 것 좀 아마 카톡 오른 것 같은데 이대로 마치겠습니다. 자, 서울경제. 노도강 이유를 찾았다. 엘리엇이 그렇게 일주일 동안 노도강 노도강 하더니 그 이유를 서울경제가 오늘 딱 기사가 나왔어요. 대출규제 2030의 직격탄, 서울 외곽 거래 얼어붙고 매물 쌓인다. 이게 노도강 얘기잖아요. 진짜 엘리엇 예리하지 않아요? 언론보다 한 일주일 빨로. 야, 신기하다. 신기하면 빨리 가야지. 요거 이렇게 맞춰놔야지 좀 멋있죠. 자, 몇 번 카메라로 할까요? 자, 제 손, 손 보이죠? 손. 이쁜 손, 여기 여손도. 네. 그래도 이걸로 해야죠. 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 수고하셨고, 저도 수고 많았습니다. 자, 음악 틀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신나는 음악 틀고, 엘리엇 구독, 좋아요, 뭐 항상 한 거 있죠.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